블렌더 셰이딩, vertex paint로 shader mask 만들기. 안녕하세요. 나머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UV 전개와 texture painting을 사용하여 아란의 body를 shading 했는데요. 이렇게 할 경우 한 개의 Principled BSDF라는 shader node를 사용하기 때문에 body 전체가 같은 material 특성을 갖게 됩니다. 특히 입술 같은 경우는 다른 피부들과 다른 material 특성을 가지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vertex paint로 마스크를 만들어 입술 부분만 다른 material 특성을 가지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Object mode로 합니다. Body를 선택합니다. Workspace를 shading으로 합니다. 창들을 재배치합니다. 창의 크기를 조절하고 오른쪽 위, 아래 창 모두 입술이 잘 보이게 합니다. Vertex paint를 사용하여 입술의 vertex들만 분리하기 위한 마스크를 만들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바에서 Object Data Properties를 클릭한 후 Color Attribute 항목을 열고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새로 생긴 판넬에서 Name을 lips_mask로 컬러를 흰색으로 하고 OK를 클릭합니다. Lips_mask라는 color attribute가 새로 생깁니다. 이 color attribute의 기본색은 앞서 설정한 흰색이고 1의 값을 갖습니다. 이제 이 color attribute의 vertex들을 할당해 주어야 하는데 vertex paint를 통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weight paint를 사용해서 vertex 그룹들의 vertex를 할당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오른쪽 위의 창을 vertex paint mode로 합니다. 오른쪽 위의 창 header를 휠 클릭하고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viewport shading이 보이게 합니다. Overlays를 클릭하고 Wireframe에 체크합니다. Viewport shading을 Solid로 합니다. 내비게이션 바에서 Tool을 클릭합니다. Vertex를 칠하기 위한 tool들이 표시됩니다. Color Picker에서 검정색을 선택하고 입술 vertex들을 칠해줍니다. 검정색으로 칠해진 vertex들은 0값을 갖습니다. 만일 잘못 칠한 부분이 있다면 컬러를 흰색으로 하고 칠을 수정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정도 하겠지만 원한다면 회색으로 하고 경계 vertex들을 칠해 주어도 됩니다. 그렇게 하면 해당 vertex들은 0과 1 사이의 중간 값을 가지게 됩니다.
이제 Color attribute로 입술의 vertex들만 masking할 수 있게 되었으므로 입술에만 새로운 material을 설정해 주겠습니다. Shader Editor 창 header에서 Add 클릭, Input 클릭, Attribute를 클릭해서 Attribute 노드를 만듭니다. Name을 조금 전에 만든 lips_mask로 하고 컬러를 Material Output의 Surface에 연결합니다. 오른쪽 아래 창에 보면 vertex paint를 검게 칠한 부분만 검정색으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Add 클릭, Shader 클릭, Principled BSDF를 클릭해서 새로운 Principled BSDF 노드를 만들고 이미지 텍스처의 컬러를 Base Color에 연결합니다. Add 클릭, Shader 클릭, Mix Shader를 클릭해서 Mix Shader를 만들고 Attribute의 factor를 factor에 새로 만든 Principled BSDF의 BSDF를 위쪽 shader에 기존의 Principled BSDF의 BSDF를 아래쪽 shader에 연결하고 Mix Shader의 shader를 Material Output의 Surface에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면 Attribute의 factor 값이 0, 즉 검정색, 즉 입술이면 위쪽 Principled BSDF의 값이 출력되고 Attribute의 factor 값이 1, 즉 흰색, 즉 입술 이외의 부분이면 아래쪽 Principled BSDF의 값이 출력됩니다. 지금은 두 Principled BSDF의 모든 설정이 같기 때문에 기존의 입술과 차이가 없습니다. 입술 쪽 Principled BSDF의 설정을 바꿔주겠습니다. 위쪽 Principled BSDF의 Roughness를 0으로 Clear Coat를 1로 합니다. 오른쪽 아래창을 보면 입술이 훨씬 촉촉하고 윤기나게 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노드들을 추가해서 약간의 입술 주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Add 클릭, 텍스처 클릭, Noise Texture를 클릭해서 Noise Texture를 만들고 factor를 Mix Shader의 shader에 연결합니다. 스케일을 20, 디테일을 10, Roughness를 0.7로 합니다. 입술에 흐릿한 얼룩들이 생깁니다. Add 클릭, Converter 클릭, Color Ramp를 클릭해서 Color Ramp를 만들고 노이즈 텍스처와 Mix Shader의 연결선에 걸쳐 놓습니다. 노이즈 텍스처의 factor가 Color Ramp의 factor에, Color Ramp의 컬러가 Mix Shader의 위쪽 shader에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Color Ramp의 컬러 stop들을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입술의 얼룩들이 조금 짙어집니다. 얼룩들이 세로로 길어지게 하기 위해 UV 정보를 추가하겠습니다. Add 클릭, Vector 클릭, Mapping을 클릭해서 Mapping 노드를 만들고 벡터를 노이즈 텍스처의 벡터에 연결합니다. Add 클릭, Input 클릭, Texture Coordinate를 클릭해서 Texture Coordinate 노드를 만들고 UV를 mapping의 벡터에 연결합니다. Mapping의 Scale X를 10으로 키워줍니다. 얼룩이 위아래로 길어져 입술 주름 모양이 됩니다. Add 클릭, 벡터 클릭, Bump를 클릭해서 Bump 노드를 만들고 Color Ramp의 컬러를 Bump의 Height에, Bump의 Normal을 Mix Shader의 첫 번째 shader에 연결합니다. Strength를 0.1 정도로 줄여줍니다. Bump의 Normal을 Principled BSDF의 Normal에, Principled BSDF의 BSDF를 Mix Shader의 위쪽 shader에 연결합니다. 입술에 주름이 생겼습니다. 괜찮아 보이네요. Vertex Paint로 마스크를 만들어 입술 부분만 다른 material 특성을 가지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